황새가 이렇게 우리 가까이에 있다는 것이 신기롭네요. 지금 황새가 울고 있는 소리도 신비롭게 들립니다. 천연기념물 황새의 모습입니다. 중앙 광장에 있는 금계국이 피어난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초제를 뿌려줬더니 많이 풀이 죽었습니다. 중앙 광장 주변에 잔디와 풀들이 혼합해 있는데 억새풀같이 강한 풀들은 선택적 제초제에 대해서 강력한 저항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잔디는 살고 풀은 잡초는 죽는 제초제를 했다가 다시 강력한 제초제를 다시 뿌렸습니다. 이 제초제는 모든 잡초를 죽일 수 있는 힘을 가진 제초제입니다. 선택적 제초제가 아닌 비선택적 제초제를 뿌렸더니 억새가 죽고 있습니다. 산소 주변에 제초제를 그래도 뿌렸더니 관리하기가 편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잔디도 좋아지고 잡풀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장미의 키가 어마어마하게 자랐습니다. 비닐하우스 옆 보리수가 이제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열매의 크기가 크진 않습니다.
우리 농장의 보리수입니다. 농장에 심은 단감과 말뚝감인데 이게 단감인지 말뚝감인지 구분이 안 갑니다. 한쪽에는 꽃이 피어서 열매를 맺고 있는데 한쪽 감나무는 열매가 없습니다. 산소에 억새풀이 잔디의 성장을 막는 바람에 산소 관리가 힘들어서 억새풀 위주로 제초제를 뿌렸습니다. 많이 풀이 죽어가는 모습입니다. 6월의 산소 관리입니다. 지난번 선별적 제초제를 산소 주변에 뿌렸고 일부 비선택적 제초제도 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억새 같은 강한 풀도 조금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산소 주변의 풀들을 예초기로 제초를 하였습니다. 한결 이젠 잔디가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곳도 오늘 제초 작업을 했습니다.